안녕하세요, HarryK입니다. 오랜만이죠? 자, 일단 오늘은 레이어 마스크 해보도록 할게요. 자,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음, document 하나 만들어서 제가 아, 일단 레이어가 두 개 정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원으로 파란색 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레이어에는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로 해서 노란색 네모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위치를 좀 바꿔서 이렇게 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보통 우리가 이 파란색 레이어 일부분을 잘라내고 뒤에 노란색 레이어가 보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이 지우개 툴로 파란색 레이어를 이렇게 지워주면은 뭐 뒤에 당연히 노란색 레이어가 보이겠죠. 근데 이렇게 하시면은 이 앞전에 히스토리 패널에서 설명을 해드렸듯이 지금은 이제 히스토리가 남아있어서 컨트롤 Z를 하시면 되는데, 나중에 저장을 하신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하실 때는 컨트롤 Z가 안 먹힙니다. 그러면은 뭐 레이어를 다시 새로 만들어서 처음부터 다시 작업을 해야 되는 이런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주로 많이 쓰시는 방법이 지우개 툴보다는 레이어 마스크를 많이 쓴다는 거. 레이어 마스크는 버튼이 요겁니다. 보시면은 우측 하단에 조그맣게 보이시죠? 갖다 대보시면 이렇게 Add Layer Mask라고 있죠. 마스크를 씌우고 싶은 레이어를 클릭을 해주시고 레이어 마스크를 이렇게 눌러주시면 바로 씌워집니다. 지금은 아무 변화가 없죠. 일단은 이 레이어 마스크가 생겼다는 거. 자, 여기 눌러주시면은 직접적으로 레이어에다 작업을 하시는 거고요. 레이어 마스크를 눌러주시면은 마스크에다 그림을 그릴 수가 있게 돼요. 자, Alt 누르면서 얘를 눌러주시면 그냥 마스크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이걸 눌러주시면은 Alt 누르고 눌러주시면 원래대로 보실 수가 있죠. 자, 레이어 마스크를 쓰실 때는 이 브러쉬로 전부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자, 브러쉬 잡아주시고 여기서는 블랙 아니면 화이트밖에 못 써요. 그러니까 그레이도 가능한데 쉽게 말해서 여기 요 라인 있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요 라인에 있는 색밖에 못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레드 해봤자 되지도 않고요. 전부 그레이로 바뀌죠. 네, 요 라인에 있는 이 그레이로 바뀌는 겁니다. 자, 일단 블랙을 해볼게요. 블랙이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화이트가 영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블랙으로 한번 칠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죠? 없어지죠. 아까 지우, 그 지우개 툴로 지운 것처럼 여기 보시면 그 블랙이 여기 그림이 그려져요. 자, Alt 눌러서 한번 확대해서 볼게요. 자, 블랙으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거예요. 블랙으로 그려진 부분만큼 마스크가 씌워졌다. 쉽게 말해서 마스크라는 거는 우리 얼굴에 쓰는 마스크 있잖아요. 그 마스크 같은 건데, 우리 얼굴에 마스크를 쓰면은 그 마스크 쓴 부분만큼 우리 얼굴이 안 보이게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마스크를 씌웠을 때 이 레이어에 마스크 씌워진 부분만큼 안 보이게 만드는 게 바로 마스크입니다. 그래서 지우개 툴로 이렇게 지운 것 같은 똑같은 효과를 줄 수 있지만 이 마스크만 지워내면은 Delete, delete가 완전히 지우는 겁니다. 마스크만 지워내면 원래대로 원상복귀가 되고요. 컨트롤 Z. 아, 참고로 방금 아까 지울 때 이렇게 보시면은 apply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마스크를 적용한 상태로 이 마스크를 없앨 것이냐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apply 해보시면은 마스크 적용된 상태로 이렇게 잘려진 상태로 이렇게 적용이 되죠. 그래서 이 마스크를 이제 화이트로 다시 바꿔볼게요. 여기 화이트로 이렇게 칠하잖아요. 그럼 다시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블랙으로 하면은 블랙만큼 사라지고. 자, 예를 들어서 얘를 어, 한 중간 톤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지우면은 오십 퍼센트 톤으로 바뀌죠. 투명하게 지워지죠. 대충 이해가 가셨을까 모르겠는데, 아무튼 마스크는 이 마스크 창 안에 있는 검은색 픽셀만큼 이 레이어를 가려준다, 안 보이게 해준다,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자세한 이해는 몇 가지 응용을 해보면서 이해를 하시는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이제 간단한 거 한 가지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참고로 앞전에 올려드린 파운데이팅이라고 피부 보정 스킬도 전부 이 레이어 마스크를 활용한 대표적인 스킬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이 레이어 마스크는 배워놓으시면은 쓸 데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꼭 공부 많이 해두시고, 제 영상 아니더라도 이렇게 검색해보시면은 좋은 예제들이 많이 있거든요. 레이어 마스크 사용하는. 그래서 이거저거 연습을 많이 해두시면은 정말 포토샵 사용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일단은 요거는 이제 지워보도록 하고, 새로 예제를 하나 꺼내서 요 위에다가 간단하게 레이어 마스크를 활용한 디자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사진을 하나 끌어와 볼까요? 벌써 이제 겨울인데 가을에 제가 모아놨던 예제들이라서 일단 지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요 사진은 이제 제가 예전에 영상을 만들려고 좀 동의를 얻어놓고 킵해놨던 사진인데요. 추동민 작가님이라고 아마추어 작가님이세요. 사진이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좀 킵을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사진을 위에 하나 얹어 놓고요. 여기다 이제 캘리그래피 하나를 살짝 얹어 볼 건데, 요것도 이렇게 제가 미리 이렇게 대충 따놨는데요. 사진을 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겠는데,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폰트 정말 중요하잖아요, 디자인할 때. 근데 이제 폰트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정형화되어 있고 맨날 쓰는 게 거의 거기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더 유니크하고 나만의 멋진 폰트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캘리그래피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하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유튜브 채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가헌님 채널 제가 적극 추천을 드리고 있고, 저도 되게 열심히 보고 있어요. 가헌님 화이팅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건 이제 전에 가헌님께 살짝 동의는 구해냈던 건데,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출처 꼭 남겨놨습니다. 어, 자, 이 정도까지 해놓고요. 우리 레이어 마스크를 사용해서 디자인을 살짝 해보기로 했잖아요. 캘리그래피를 중간에다가 얹을게요. 그러면 맨 위에 사진을 치우면은 이렇게 종이 위에 글이 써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 그 위에 사진이 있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윈도우, 그 다음에 브러쉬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서 잘 보시면은 이렇게 세 번째 줄에 수채화 재질 브러쉬라는 게 있어요. 눌러주시고, 어, 세 번째인가 네 번째인데 여기 보시면은 자, 페인트 상자 습식 블렌드라고 있죠? 요거를 눌러주시거나 또는 사실적인 유화? 아, 저는 요 사실적인 유화 요걸로 한번 써볼게요. 요거를 골라주시고 얘는 일단 닫아줄게요. 그리고 자, 맨 위에 사진에다가 레이어 마스크를 입혀봅니다.
그 다음에 요 브러쉬로 이렇게 한번 그어볼까요? 그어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뒤에 글자가 보이기 시작하죠. 이렇게 이게 뭐 복권 긁듯이 이렇게 살살 긁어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저는 느낌을 더 내기 위해서 브러쉬를 좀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더 톡 찍어주는 느낌으로 한번 다 눌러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어떤가요? 이 정도? 이 정도 느낌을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좋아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해놨는데 글씨를 조금 왼쪽으로 더 옮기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 레이어 마스크부터 살짝 옮겨야 되겠는데, 여기 락이 걸려져 있잖아요. 락이 걸려 있으면 이거를 옮기면 사진이랑 같이 옮겨져요. 이걸 풀어주시고 레이어 마스크 살짝 이렇게 옮겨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도 컨트롤 누르고 해야겠죠. 이렇게 살짝 옮겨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이런 식으로 뭐 얼마든지 자기 디-, 사진의 디자인을 해주실 수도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 레이어 마스크는 정말 무궁무진하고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앞으로 제가 여러가지 예제를 하면서 레이어 마스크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꾸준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간단히 레이어 마스크에 대해서 간단히만 좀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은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활용해가지고 예제를 한두 가지 해보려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요즘 너무 바빠요. 코 선생님이 빨리 지나가셔야 되는데 정말 끈질기게 지나가 주시질 않네요. 네. 또 이번처럼 시간 나는 대로 틈틈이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